야 잠깐만, 그 전에 상자 좀 까고 가자. 오늘 상자 깐다 그랬죠? 하계 올림픽 기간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. 일단 상자 다섯 개 있고 오백 개 까면은 다 모으겠지? 중복이 줄었어? 아이씨, 잘못해서 까버렸어. 아, 부정 탔어. 야, 뭘 오백 개 가지고 그래. 저번에 천 개 깠었는데. 백 개씩 까자고? 이백 개씩 깝시다. 이백 개면 다 모으나? 보자, 지금 없는 거부터. 요번에 스킨이 어디 어디 나왔지? 바이커 요거 있어야 된다. 리퍼, 메르시, 위도우, 솔저? 그러면 한 요거만 까도 나오겠다. 근데 하이라이트나 이런 것도 있어야 되잖아. 잘 나와? 흰인파인인데? 남는 걸로 스타크래프트 사자고? 나 아저씨 스타크래프트 못한다니까? 사 대사 헌터는 할 수 있어. 사 대사 헌터. 나왔다. 하나 하나 뽑았다. 하나. 오케이. 코트 다쥐르. 이제 아예 중복이 안 떠요? 아예 안 떠? 비치볼 뭐야? 그냥 위로 올리기만 하는 거야? 할, 할매 공 튀기는 별로 원하는 하이라이트가 아니야. 황금! 황금! 오케이. 이거 엔지니어, 팀포트리스 엔지니어잖아. 두 개. 야, 백 개만 까도 나올걸. 괜히 많이 샀다. 저, 정크렛 순금인가? 스킨이 잘 안 나오네. 골드. 어차피 남는 걸로 오리사, 오리사랑 저 뭐야, 신캐 둠피스트 거 다 그냥 사서 모으면 되지.
어차피 남겨봤자 뭐해. 어, 세 개 메르시까지. 하나 남았냐 이러면은? 리퍼만, 리퍼만 나오면 되나 리퍼? 이건 저번 작년 작년 하계올림픽. 어? 없는 거야. 이거 나 원래 있었을 텐데 왜 없지? 누구 말이 맞는 거야? 이번 하계는 확률이 낮다 그런 사람이 있고 백 개만 까면 다 나온다는 사람이 있고. 나 다 모았는데? <laughs> 맥클만 나오면 되나? 야, 백 개 까기 전에 다 나오잖아. 야, 옛날에는 막 진짜 몇백 개 까도 다 못 모으고 이랬거든? 오버워치가 많이 바뀌긴 바뀌고 있다. 왜 항상 이런 식으로 서 있고 외양간을 고치죠? 그래, 예전에 하나 송 하나 얻으려고 내가 몇 개 깠어. 어? 야, 니들 왜 솜브라는 얘기 안 해줬어? 솜브라도 있잖아. 남은 상자는 요번 하계올림픽 끝나고 또 신스킨이 나올 거야. 이제 곧 있으면 추석 시즌이고 이러니까 그때 이제 까면은 다시 풀 스킨을 먹을 수 있겠지. 오, 정크렛! 크라켄. 에반데. 확실히 잘 나와요. 나 예전에 한국 아이콘 결국 못 먹었어. 태극기. 한국인이라면 이건 먹어야 됩니다 이러면서 한 백만 원 질렀는데 못 먹었었어. 그때 간신히 송하나 스킨은 먹었고 태극기 끝까지 못 먹었어. 아니, 한국인이라면 태극기는 있어야죠 이러면서 막 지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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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끝까지 안 나와. 야, 풀 세트 몇 개 깠지? 진짜 한 백 개, 백 개 까서 나왔나? 아까 이백오십 개 정도 했었잖아요. 오십 개 깠어, 오십 개? 야, 오십 개만 까면 거의 다 모으네.
야, 중복 안 나온다며. 뭐야, 이거 중복 아니야 이거는? 되도록 안 뜨게. 정말 애매한 멘트네요. 하지도 않는 헤카림. 아, 전설 중복이 안 뜨는 거야? 방금 골드. 야, 덩크슛 언제 나오냐? 덩크슛. 덩크슛 주셈. 방금 이거 원피스에 나오는 그거 아니냐? 콜라병 가슴팍에 넣고 다니는 애? 어, 건잭이랑도 닮았어. 살 빠진 건잭. 다이어트에 성공한 건잭이랑도 좀 닮았어. 방금! 음, 있는 거. 혹시라도 요번에 하계 상자, 하계 아이템, 본인이 작년 하계 아이템을 안 가지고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은 이제 까는 거를 추천드리겠는데, 어느 정도 보유하신 분들은 상자 조금만 질러도 그냥 풀템 맞출 것 같아요. 한 오십 개만 질러도 웬만하면 다 나와. 많이 질러야 백 개? 전설 중복이 이제 안 나와가지고 내가 운이 좋아가지고 다 먹은 거야. 오십 개로 먹은 거는. 파라 덩크슛이 안 나온다. 나는 파라 덩크슛이 갖고 싶은데. 탈락. 그나마 중복이, 중복이 잘 안 뜨는 게 오리사랑 둠피스트. 말고 말고 덩크슛. 탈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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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방금 헤헤. 기동전사 패트리, 패트리 뭐지 뭐지? 하여튼 그거다. 어, 경찰 없었어. 저거 히오스야 해주는 거잖아.
아, 전혀 기쁘지 않다. 아, 졸라 기쁘지 않다 진짜. 왜 이렇게 안 기쁘지? 가자, 백 개 까고 가봅시다. 데스매치를 한번 해보러 가봅시다. 모이시죠?